오늘은 8.15 광복절입니다. 벌써 광복한 지 79년이 흘렀습니다. 나라를 빼앗긴 슬픔, 그 어둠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나라가 찾아지게 되었고 빛이 회복된 것이죠. 여러분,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 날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민족에게 또 이 나라에 베푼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다시 한번 잘 알아야 합니다. 많은 영웅들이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최고로 많다는 것을 잘 알아야 할 것입니다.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꼭 기억합시다. 뿐만 아니라 나라의 소중함을 알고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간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람들은요, 나라를 잃은 사람입니다. 나라를 잃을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나라가 초토화된 상황이에요. 어디에서 살아야 될지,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어디에 가야지 살 길이 있는지. 여러분, 이 사람들은요, 남유다 제국이 망한 뒤에 남겨진 자들이에요. 그래서 여러 지역에서 모여들었습니다. 피해 있다가 모여들은 자들이에요. 근데 이들은 큰 혼란이 있었죠. 큰 혼란 가운데 사실은 기도하기는 어려워요. 하지만 기도를 했어야 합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백성이잖아요. 하지만 이들은 기도하기보다는 자기의 옳은 생각대로 행동하다가 그달이라는 총독이 죽임을 당하기도 합니다. 또 이들은 각자는요, 오합지졸처럼 힘도 없고 나약하지만 자기 마음에 옳은 생각을 갖고 있어요. 고집을 꺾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리석게도 기도는 계속 하지 않습니다. 어려움과 불투명한 미래 때문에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다가와서 기도 부탁을 하지만 그들이 원하는 답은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원하는 대답이 10일이 지나도 오지 않았어요. 10일째 됐을 때 예레미야가 와서 선포하자 그들의 본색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겠다고 본색을 드러내고 행동으로 옮깁니다. 예레미야는 그들에게 유다 땅에서 정착하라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것이 살 길이라고 말하지만 그들은 이집트 땅으로 가기로 결정하고 실행에 옮깁니다. 이집트 땅 다바네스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예레미야에게 임했습니다. 불순종한 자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선포되었죠. 유다 땅에 돌아오는 자가 없을 것이다. 도망치는 자는 돌아온다. 예레미야 44장 14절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극히 소수가 돌아오는 거예요. 그리고 다 이집트 땅에서 망하게 된다.
이 말을 들은 그들은 더 완악해졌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에게 이런 대답을 하는데요. 15절부터 19절 말씀입니다. 15절 하반절에 보면 큰 무리가, 모든 백성의 큰 무리가 예레미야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라고 하면서 그들이 말하는데, 그들이 말하는 걸 보면 아주 기가 막힐 정도입니다. 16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한 말을 우리가 듣지 아니하겠다. 하나님 말씀 듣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말씀도 아니고 너희 하나님이지 우리 하나님 아니다 이러면서 거부를 합니다. 그리고 17절, 18절에 그들의 본심이 나옵니다. 17절에 보면 예전에 우리가 했던 대로, 실행했던 대로 하겠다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와 우리 선조들, 우리 왕들과 고관들, 유다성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했던 그 일을 하겠다는 것인데, 그것이 하늘의 여왕을 섬기겠다는 것입니다. 그 여왕에게 분향하고 전제를 드리며 나가겠다는 거예요. 제사 섬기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하늘의 여왕이 누구냐면 아세라와 아스타롯을 말합니다. 어쩔 때는 아세라, 같은 신이에요. 나라마다 이름이 바뀌지만 같은 신입니다. 풍요의 여신입니다. 바알신과 함께 등장하는 그 신입니다. 고대 근동의 신들은요, 남자와 여자 신이 있고 그들이 행하는 것은 풍요를 주는 신들이에요. 하늘의 비를 주관하고 또 그들이 사랑할 때, 성적으로 사랑할 때 하늘에서 비가 내린다. 그래서 비가 내리고 풍요가 임할 것이다. 다산의 축복, 이런 것들을 바라는 것이죠. 그때는요, 자기들이 풍요했다는 거예요. 18절에 보면 우리가 하늘 여왕에게 분향하고 그 앞에 전제를 드리던 것을 폐한 후부터는 모든 것이 궁핍하고 칼과 기근에 멸망을 당하였느니라. 하늘 여왕을 섬기지 않았더니 이런 일이 벌어졌다. 여러분, 이거 기가 막힌 역설 아닙니까? 여태까지 예레미야가 수십 년간 외쳤는데 완전히 역설적인 얘기를 하잖아요. 여러분, 이것이 우상숭배의 모습이에요. 이들의 신앙의 중심은 뭐가 있습니까? 자기 자신이 있어요. 이들이 하나님을 믿었던 이유가 뭐예요? 자기들의 풍요입니다. 이들이 하나님을 버리는 이유가 뭡니까? 풍요가 없어져서입니다. 그들이 바라는 신, 여러분, 모든 인간에게는요, 어떤 결핍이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라는 그거에 대한 결핍이 있어요. 근데 그 모양이 다양하게 표출이 되는데 우상숭배로 많이 표출되죠. 근데 결국 그 안에 들어가면요, 자기가 신인 거예요.
그들이 풍요를 주는 신을 그들은 원했고 그것을 주지 않자 그들은 주저없이 돌아서는 것입니다. 참고 참다가 본색을 드러내는 것이죠. 우리가 원하는 신은 풍요를 주는 신이야. 결국 그들이 믿는 신은 자기들에 의해서 세워지기도 하고 폐해지기도 하는 것이죠. 그러니 주도권은 누구한테 있는 것입니까? 자기에게 있는 거예요. 자기에게. 하나님께 주도권이 있는 게 아니라 자기들에게 주도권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우상숭배의 핵심이에요. 사람은요, 모든 것을 가지고 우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우스개로 우스운 소리로 옛날 때는 야, 나무에다가 새겨놓고 우상을 섬긴다. 야, 미개해서 그랬겠지. 샤머니즘, 야, 진짜 미개하다. 이러지만 오늘날도 똑같습니다. 오늘날은요, 다른 것들로 우상을 만들어요. 과학이 우상이 될 수도 있고요. 다른 것들이 우상이 됩니다. 아이돌이 우상이 될 수도 있고요. 살아있는 인기 스타가 우상이 될 수도 있고, 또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 한 줌의 지식이 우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풍요, 돈이 우상이 되기도 하죠. 여러분, 이런 우상은 결국은요, 그 중심으로 쭉 들어가면 자기가 신인 거예요. 자기가 만든 신을 섬기는 거예요. 아담이 타락한 이유를 기억해야 됩니다. 아담이 타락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선악과를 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다는 유혹을 받고 타락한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에 아담의 후손들의 모습은 똑같습니다. 그 죄를 가지고 살아가요. 하나님처럼 되기를 갈망하며 살아갑니다. 그것을 어떻게 채워야 될지 몰라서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으로 나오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을 정말 믿는 사람들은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기의 주도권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나가는 것이죠. 이게 참된 신앙입니다. 예레미야가요, 그들의 말을 듣고 그들의 말을 바로잡습니다. 20절에 보면 예레미야가 남녀 모든 무리 곧 이 말로 대답하는 모든 백성에게 일러 이르되 라고 말하면서 그들의 잘못된 말을, 왜곡된 말을 바로잡는 것이다. 나라가 망하고 이 재난을 받는 이유는 우상을 섬기지 않아서가 아니라 너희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겨서다. 그래서 너희들이 심판받는 것이다. 이것을 정확하게 말해요. 예레미야가 기가 막히지 않겠어요? 이 말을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 입이 닳도록 했습니다.
22절 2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 악행과 가증한 행위를 더 참을 수 없으셨으므로 너희 땅이 오늘과 같이 황폐하며 놀램과 저주거리가 되어 주민이 없게 되었나니 너희가 분향하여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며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율법과 법규와 여러 증거대로 행하지 아니했으므로 이 재난이 오늘과 같이 너희에게 일어났느니라. 아멘. 정반대 아닙니까? 여러분, 우상 숭배와 신앙은요 정말 같아 보여요. 비슷해 보입니다. 교회 안에서도요 참된 성도가 있고요 가짜 성도가 있어요. 하나님은 속지 않아요. 목사들은 속을 수 있고요. 목사도요 진짜가 있고 가짜가 있는 것처럼 성도도 마찬가지예요. 비슷해 보이지만 전혀 다릅니다. 한 일을 보고 나라의 멸망을 보고 우상숭배자들은 우상을 섬기지 않아서 이런 일이 벌어졌다 하고, 예레미야는 너희들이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이 일이 벌어졌다. 우상을 섬겨서 일이 벌어진 것이다. 이후에 예레미야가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심판을 이루신다라고 말하시죠. 26절에 보면 그러므로 애굽 땅에서 사는 모든 유다 사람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나의 큰 이름으로 맹세하였은즉 애굽 온 땅에 사는 유다 사람들의 입에서 다시는 내 이름을 부르며 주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는 자가 없으리라. 보라, 내가 깨어 있어 그들에게 재난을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하리니 애굽 땅에 있는 유다 모든 사람이 칼과 기근에 망하여 멸절되리라. 하나님께서 깨어 있어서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 때문에 이집트도 망하는 줄 몰라요. 이거의 확실한 징표로 이집트 땅에 왕도 죽이겠다라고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들이 의지했던 이집트 땅, 그리고 그들이 의지했던 이집트 왕도 내가 죽이겠다. 이것이 징표다. 30절이 그 말씀이죠. 보라, 내가 유다의 시드기야 왕을 그의 원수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말하는 거예요. 그의 원수 곧 그의 생명을 찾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에 넘긴 것 같이 애굽의 파라오 호브라 왕을 그의 원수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말합니다. 그의 원수들 곧 그의 생명을 찾는 자들의 손에 넘겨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것이 29절에서 말하는 너희의 벌할 표징이다라고 언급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는요, 참된 신앙과 우상숭배를 정확하게 알려줍니다. 아주 정확하게 알려줘요. 여러분, 성경에서 우상숭배를 뭐라고 말할까요? 신약성경에서 골로새서 3장 5절에 보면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골로새서 3장 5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예. 탐심은 뭡니까? 세상을 사랑하는 거예요. 풍요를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풍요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돈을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돈을 사랑하니 일만악의 뿌리다 라고 말합니다. 풍요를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다. 디모데전서 6장 9절에 그 내용이 나와 있는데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보죠. 우리가 알고 있는 말씀이지만 새 번역으로 읽으면 더 의미가 우리 마음에 다가옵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그러나 부자 되기를 원하는 사람은 유혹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도 해로운 욕심에 떨어집니다. 이런 것들은 사람을 파멸과 멸망에 빠뜨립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이 모든 악의 뿌리입니다. 돈을 쫓다가 믿음에서 떠나 헤매기도 하고 많은 고통을 겪기도 한 사람이 더러 있습니다. 예, 풍요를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런 일은요, 점점 많아집니다. 이런 일은 점점 많아지고요. 이런 일은 계속 우리나라에도 또 우리나라 교회에도 퍼질 것입니다. 이때에 우리는 경계해야 될, 또 기억해야 될 말씀이 있는데, 이 말씀을 가지고 경계해야 되는데, 디모데 후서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쉬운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죠. 디모데후서 3장 2절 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3장 2절에서 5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에 사람들이 자기 자신과 돈만 사랑하며 뽐내고 교만하며 다른 사람들을 헐뜯고 부모에게 순종하지 않을 것입니다. 또한 감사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이 되려고도 하지 않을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 대한 사랑도 없고 용서도 없으며 나쁜 말을 일삼으며 절제하지도 못하고 잔인하며 선한 것을 싫어할 것입니다. 가까운 친구를 배반하고 성급하게 행동하며 교만하고 쾌락을 즐기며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채 하나 실제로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런 사람들을 멀리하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상숭배는 점점 많아질 것입니다. 내가 나를 점검해야 돼요. 나를 점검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우상숭배자를 그냥 두지 않아요. 끝까지 오래 참으시죠. 정말 참을 수 있을 만큼 참으시죠. 하지만 그들은 끝까지 하나님을 반역하고 떠나갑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그들이 받을 형벌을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질 것이다. 이것이 둘째 사망이다. 하나님의 심판을 분명히 언급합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4절 15절에 보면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지만 그렇지 않은 자들은 이런 심판을 받는다. 그들이 누군가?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여러분, 참된 신앙은 무엇입니까? 풍요를 사랑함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된 신앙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반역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돌이키는 거예요. 유턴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로 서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이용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로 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 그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하나님, 나 같은 억만죄인을 위해서 십자가에 자기의 피와 자기의 살을 다 쏟아주시고 또 나를 사랑하시기에 부활하사 참된 소망, 하늘 소망 주셔서 이 땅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하늘 소망 바라보고 믿음으로 살라고 하신 그 주님을 내가 믿고 따르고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나에게 믿음 주시고 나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내려 주옵소서.